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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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를 열어요. 너와 함께하는 파리, 우리가 함께하는 파리, 파리를 연다. 하여튼 이렇게 뮤직비디오를 찍을 거예요. 비디오가 지금 삽입이 안 돼서 그렇지 삽입이 되면 재밌을 거야. 그 다음에 음악도 계속 다 만들어졌거든요. 만들어놨어 다. 그리고 제가 요즘 피부가 안 좋아가지고요, 아토피가 좀 있어가지고 이사를 할 거예요. 다른 집 아파트, 오래된 아파트 사가지고 혼자 살려고 <laughs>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 피부가 안 좋으니까 뭘 할 수가 없네. 피부가 트러블이 있어요. 이런 데 보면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요즘 뿔긋뿔긋. 피부가 안 좋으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제가. 아, 음악이 어떤지 한번 봐줘요. 음악이 족같다 그럼 다른 음악 만들면 되잖아. 뮤직비디오 영상이 중요한 거지 음악보다 영상이 중요한 거예요. 영상. 영상을 재밌게 만들면 되지. 음악은 족같아도.